또그 비기너 게인, 맞아요. 비기너 게인 2. 그 어때요? 그 해외에서 그렇게 응, 응. 버스킹을 하면 노래 힘, 온종 노래 힘으로 사람을 이렇게 사로잡아야 되는 그런 건데 저는 오히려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 제일 신기했던 것 중에 버스킹을 하면서 정말 수백 번, 수천 번 불렀던 꿈에를 정말 신곡인 것처럼 또 새롭게 새롭게 느껴지면서 불러드라고요. 처음 듣는 사람들에게 불러드리니까 너무 신나고 그것도 외국인들테 음, 그것도 아, 게다가 외국인들 낙성당에서 이 말이 다 와다. 처음 듣는 사람들한테 불러주. 음. 이야, 그러네. 아, 너무 재밌었고 정말 꿈에 딱 이렇게 따끈따끈한 그런 신곡이었을 때 가고 사람들한테 들려줘야지 약간 다시 그 마음이 올라오고. 자, 쉬는 타임으로 박정현 씨 노래 한번. 가너 아, 뭐. <laughs> 어떤 노래 해줄 거예요? 제 노래 중에서 어, 제일 그냥 그나마 연습 없이 할수 있는 거를 할 건데요. 좀 진지해서 어떡할지. 아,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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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. 아, 좋아. 좋아. 아, 케이밀 형도 진지했는데. 요나안 진지했어. <laughs> 나 그냥 한 거야. <laughs> 진짜 그거? 다시 다시 버스킹 생각 많이 나네요 진짜 나기는 아우 목소리 진짜 요정 야외. 요정 틀릴수도 있어요 저 피아노 정말 못쳐서 정말 못 칠수도 있어요 헤헤헤네 박수 해, 해. 비열한 말 듣는 것보다 차라리 날 미워하라 했지 그날 내가 잘못한 것을 이제. 아, 미치겠다. 술이 아, 확 올라오고. 난, 어우, 세상에, 아... 어떻게나 이명, 이명처럼 계속 들릴 것 같아. 그런데, 근데... <laughs> 어떡해. 마음 같아서는, 정연아 미안한데, 한, 시원하게 한, 일곱, 여덟, 쭉, 계속, 쭉, 계 그냥, 혼자서 이렇게 들으면서, 아, 그러니까, 여기 또, 아... 뷰도 좋은데다가. 아, 아유, 미래 표정이 안 좋다. 좋겠어요, 그럼. <laughs>